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8일 서울 경기 주요 도로 교통 상황 전해드립니다. 한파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한파 지속된다고 하니 도로 결빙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먼저 경부고속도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잠원부터 양재 IC까지 양방향 정체 중입니다. 강변북로 상행 원활합니다. 하지만 하행에서 가양대교부터 동작대교 북단까지 정체와 서행 반복 중입니다. 반면 올림픽대로는 전체적으로 원활합니다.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도 원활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일산 IC부터 노오지 분기까지 양방향 서행하는 모습 보입니다. 동부간선도로 상행 월계로부터 상계교까지, 하행은 성동구부터 성수대교 북단까지 정체 확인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KBPS 배민경입니다.